진짜 교회와 가정이 천국이 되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 복을 엄청나게 많이 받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는데요. 어떤 복을 받느냐? 아브라함이 하루는 집에 있는데 거기에 나그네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나그네 셋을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를 잘 대접해주고 그의 발까지도 씻어주고 그를 많이 사랑해줍니다. 창세기 18장. 그 감동적인 것, 그는 하나하나 그 찾아온 나그네를 지극정성으로 섬겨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하나님이 보낸 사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걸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시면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한량없는 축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왜냐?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섬김을 보시고 너는 참 사랑을 실천하는 자구나, 참 섬김을 아는 자구나 하면서 그를 높여주고 그를 하나님의 것으로 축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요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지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그 이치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제가 일주일 동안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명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다시 한번 마음에 다시 잡은 것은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잘 해야 되는데 성령의 소리에 우리는 민감해야 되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내를, 남편을, 자녀와 이웃을 사랑으로 잘 섬기셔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우리 웅담교회 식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봐야 하느냐입니다. 사람들은 다 언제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는 자기 중심적이어서 자기가 빚진 자라는 생각을 갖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빚진 자인데, 우리는 거저 사는 자인데 내가 무엇을 해서 사는 자, 내가 무엇을 해서 이것을 이루는 것처럼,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간 것처럼, 내가 누리는 것처럼 착각하고 잘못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빚진 자인데 빚을 갚아야 하는 자들인데 그런 생각은 안 하고 내 권리를 내세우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기보다는 우리가 다른 것에 관심을 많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루는 임금이 신하를 불러서 1만 달란트를 빚진 자를 탕감해 줍니다. 얼마나 큰 돈이냐? 그게 한 800억 아마 더 이상에 가는 값어치에 나가는 그 돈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도저히 갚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원죄와 자범죄로 말미암아 영혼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믿는 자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우리 믿는 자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우리인데 다 탕감해주고 이제 있는데 그만 그 1만 달란트 너무 빚 안 갚아도 되니까 너무 착하게 살아도 되는데 신하가 좋아서 나갔다가 친구를 만나는데 그가 100데나리온의 빚진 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멱살을 잡으면서 빚을 갚으라고, 800만 원의 그 빚진 것 너 갚으라고, 나쁜 놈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너 안 갚으면 감옥에 가라고 그래요. 그 이야기를 임금이 듣고 진노하면서, 야, 이놈아, 너는 내가 1만 달란트를 탕감해주고 너의 죄를 용서해주고 너를 사랑해주고 너를 품어주었는데 내 친구 100데나리온 그거 못 봐주냐? 너는 내가 어마어마한 것을 주었는데 너는 그 작은 것을 가지고 그렇게 네가 해서 되겠냐? 사랑하는 우리 웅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빚진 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빚진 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신앙생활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녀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정말로 남을 섬기는, 정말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그를 높이고, 정말로 어떠한 약한 자라 할지라도 그를 섬겨주고 그를 축복해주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만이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믿는 자로서 귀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법칙과 원칙 가운데 우리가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웅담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섬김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주님께 경배하고, 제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목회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다면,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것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목회자로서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내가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고 바르게 만들지 못한다면 안 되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웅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웃을 바라볼 때 그 이웃이 바로 우리 가까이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섬겨주고 사랑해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것을 받으려고 하기보다는 주려고 주는 자가 복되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섬김의 그 대상들을 정해놓고 많은 사람들을 무조건적으로 빚진 자로서 마음껏 줄 수 있는 마음을 줄 수 있는, 여러분, 제가 물질을, 하나님께서 물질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너의 마음이, 너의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웅담교회 성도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중심이 바로 서 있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섬김으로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을 섬기려고 오셨습니다. 너희도 대접받고자 하느냐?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를 섬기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축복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모든 식구들을, 우리의 교인들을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축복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마음으로 천국을 이룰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조용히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섬김의 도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가운데 우리가 섬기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세가 바르게 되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바로 되지 못한 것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누구보다도 뜨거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그 누구보다도 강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땅 지으고 하나님의 많은 하나 되고 하나님을 공동체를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으시고 하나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되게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나가는 우리의 모든 심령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다시 한번 부족하고 흠이 많고 나약하게 가오니 하나님 더욱더 사랑의 하나 되게 하시고 서로 서로가 묶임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이 공동체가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아름답고 흠이 없는 거룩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주시고 우리가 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우리가 서로 서로를 섬기며 사랑하며 서로를 붙들어주고 위해주고 축복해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이웃을 정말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들을, 우리의 가족들을 사랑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크신 사랑을 우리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주여 우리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주여 하나님 마음껏 섬기며 사랑하며 다룰 수 있는 그 섬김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몸에 병이 있는 우리 모두 신령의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가 되고 함께 서로 살아가는 우리 함께 될 수 있도록 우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에 또 나누고 나아가면서 내 부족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낌없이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찬송가 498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가 498장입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행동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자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우리의 이 땅에 생명을 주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일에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하여 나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시고, 주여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물이, 하나님의 축복의 물이, 하나님의 그 물고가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천국 열쇠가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의 삶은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만을 모르는 삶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 속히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내 중심과 내 판단과 내 생각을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 모든 시선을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무조건적인 사랑의 섬김을 우리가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몸을 드립니다. 하나님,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한 손길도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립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영광 돌리고 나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 머리 머리 위에, 이 자리에 함께하고 싶지만 함께하지 못한 우리 수많은 우리의 주의 용사, 주의 천사들 머리 머리 위에, 또한 우리의 모든 일주일의 삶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